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위클리로 해서 모파뉴스가 쭉쭉 올라가고 있죠. 이 모파뉴스가 제작되는 전 과정을 좀 담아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카페로 이동을 해서 앵커 멘트를 먼저 작성을 해볼게요. 출발해 보시죠. 네, 지금 카페에 잘 도착했고 이제 본격적으로 앵커 멘트를 써볼 겁니다. 제가 방금 만들어둔 폴더와 문서입니다. 저 커서 보이시죠? 저게 또 기자분이 지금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자료들이 많죠? 좀 하나씩 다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외교부 보도자료뿐만 아니라 이런 기사들도 꼼꼼히 확인을 해보고 씁니다. 써봅시다. 요 대표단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또 어떤 목적으로 방문하는지, 방한을 해서 첫 일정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정리해보기 위해서 구조에 따라서 글을 씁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부분들이 있죠. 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요즘에 또 한자어들을 순화하려는 나름대로 깨알로 신경을 써서 마무리 멘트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이제 완성된 멘트를 집에 가서 좀 이상하게 전달되거나 안 읽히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해서 소리내서 읽어서 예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또 뵙죠. 네, 이제 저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 아까 작성한 원고를 좀 소리내서 읽어보고 어느 정도의 시간이 나오는지 대강 계산을 해봐야 돼서 그 시간까지 좀 확인을 해보고 오늘의 일들, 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중 미래지향 교류사업 대표단 방한에 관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음, 뭐 큰 문제는 없고요. 중간에 이제 그 성함에 철자가 하나 빠진 거 채워 넣었습니다. 이제 그러면 금요일 촬영 날에 또 카메라를 다시 켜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유월 이십칠일입니다. 이제 오늘 뉴스 촬영이 있어서 머리도 이렇게 좀 까봤고요. 외교부 청사로 출발을 해서 가서 직접 뉴스 현장에서 촬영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장마가 시작될랑 말랑 하는 여름 즈음이 촬영 시점인데요. 가는 길이 너무 덥고 이래서 갈 때 이렇게 반팔을 입고 양복 자켓을 챙겨가서 겉에 입고 촬영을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외교부 스튜디오고요. 여기서 뉴스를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 저렇게 배경을 내려놓고 촬영을 하고요. 저희 메인 캠이 있고요. 여기 에스디를 넣어서 활용을 하고, 저기 조명도 아까 보여드렸지만 저희가 한 땀 한 땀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차례가 되면 저 기자님처럼 직접 프롬프터에 보기 편하게 구성을 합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 제가 전할 소식은 이스라엘 이란 분쟁 관련해서 전하는데요.
네.
상당히 중요한 소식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소식들 다룰 수 있다는 게 여기 모파뉴스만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파뉴스 첫 촬영인데요. 어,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촬영 대기 중이고요. 이제 여기서 그 한 명은 프롬프터를 잡고 있고, 한 명은 이제 오디오랑 카메라를 체크를 해주고, 한 명은 촬영을 하는, 이렇게 세 명의 체제로 이렇게 잘 꼬리 물듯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외교부는 중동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며 중동 체류 국민의 안전 확보를 위해 필요한 조치를 지속 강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근데 또 이제 이렇게 앵커, 아나운서를 여기서 하고 계시는데 오늘 스크립트에서 좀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었다, 아니면은 나는 이런 사항을 고려해서 멘트를 작성했다, 이런 게 있을까요?
아, 맞다. 첫 번째로 이제 이런 일이 있어요를 짧고 굵게 알리고 시작하는 거. 뭐 예를 들면은 어, 우리나라에서 이집트로 마흔다섯 명을 대피시켰다. 던지고, 요즘 왜 대피를 해야 되냐면 십이일 전쟁이 있었고 이로 인해서 정세가 안 좋아졌고 그럼 고조되는 상황들이 있었다. 그리고 이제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께 넘기는 거죠. 나는 뭐 내가 편집도 하겠지만 이렇게 흐름이 잘 이어지는 게 너무 좋아. 내가 이제 던지고 던진 걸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또 넘어가고 이래서 좀 한편에 이렇게 우리가 루루루루루 이렇게 돼가지고 탁 끝나는 거, 이게 중요하죠. 이게 지금 오늘 저 밑에 캐스트가 너무 밝아가지고 얼굴이 모니터링이 안 돼. 프롬프터 준비 완료.
네, 카메라 롤 해주세요. 정부가 현지 시간 이십삼 일 이스라엘에 체류 중인 우리 국민과 동포 마흔다섯 명을 이집트로 대피시켰습니다. 십육 일에 있었던 요르단 육로 대피로부터 일주일 만의 일입니다. 지금까지 모파뉴스 정서환입니다.
어땠나요?
앞부분 괜찮았어? 발음 좀 씹힌 것 같은데.
그 거기 다시 하자. 그 여행경보.
어디? 여행경보.
어.
이스라엘과 이란의 여행경보가 십칠 일부로 삼 단계 상태인 점을 고려하여.
끝.
괜찮았어?
음, 된 것 같아요.
음, 네네.
자, 촬영을 방금 마쳤죠?
아이고, 디다 디다. 아, 혹시 존댓말로 해야 하나요?
막말, 막말만 안 하면 돼요.
보도자료를 그대로 가지고 오면은 어쨌든 그 정부 부처에서 생각하는 바와 의도하는 바만 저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저도 되게 <laughs> 베끼는 형식이었는데 제 제언을 넣기도 하고 대한민국 정부랑 그 민, 민간 사이에 공조가 긴밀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저희가 또 외교부 정책기자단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제가 넣어보게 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얘기를 잘 들었고요. 나 팔이 잘릴 것 같아 지금. 잠깐.
이천이십오 년 한중 미래지향 교류사업 대표단이 한국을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한 우리 기업을 방문하는 등 여러 일정도 소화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모파뉴스 김수인입니다.
얘가 수정이 안 돼 있는 걸로 프롬프트에 올라가 있어요. 어떡하실래요? 수정하시는 게 좋겠죠?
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수정하시고 제가 표시해놨어요. 아까 그 간수성 된 거랑 그리고 요거 중앙아국장 쭈루룩 읽는, 그리고 얘는 시도지사 협의회.
네. 음. 아.
네, 가시죠.
아, 네.
그 부분 찾아서 수정해 주시면 돼요. 문제 어 여기 여기요. 이번 방안이요.
이번 방한에는 중국 외교부 외사관리국 부국장, 중국 지린성과 후난성, 간수성.
돌아갑시다. 또 간수성이 됐어요. 어떠셨나요?
쉽지 않은데요?
쉽지 않죠.
네.
아, 이거 찍어서 몇 분이나 나가려나?
요거 아나운서나 기자들이 저기 앞에 있을 때 눈이 그 정면을, 카메라 정면을 볼 수 있게 그 기준선이 되는 지점이에요. 이거보다 너무 위에 있으면은 진짜 그 무슨 귀신 쳐다보듯이 위에 뭐 있는 것처럼 쳐다보게 됩니다.
신비한 능력을 지닌. 네, 저한테 붙으세요.
네.
네.
한번 찍어볼게요.
어, 이렇게 할까요, 그럼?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촬영 끝.
감사합니다.
정리합시다. 저희는 이제 촬영을 마치고 가고 있습니다. 또 특이한 점이 저 보안 검색대를 통과를 해야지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외교부 방문증 요거를 가지고 통과를 합니다. 외교부를 나섭니다. 마지막에 편집하는 거 간단히 좀 담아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촬영을 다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가장 먼저 뭘 하냐면 그 저희가 에스디에 카메라에 담아놨던 파일들을 제 컴퓨터로 옮깁니다. 그래서 옮겨서 지금 이제 썸네일이랑 오케이 컷을 고를 건데요. 자글자글하네요. 오늘 찍은 파일들을 쭉 모아가지고 그 중에 진짜 쓸 파일들 얘네만 오케이 컷으로 직접 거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마지막 테이크가 가장 괜찮네요. 세 번을 갔는데 세 번째 게 제일 괜찮아요. 근데 이게 늘 그래요. 망고보드라고 되어 있죠? 이게 지금 저희가 같이 쓰는 템플릿 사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하던 작업 중인 것들이 쭉 있죠. 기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여기 모파뉴스 템플릿과 요 밑에 이제 외교부 출처 있고 여기 이렇게 자막들을 이렇게 활용을 하고요. 그래서 요 오케이 컷에 이제 제 부분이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두면 제가 누군지 모르니까 모파뉴스 앵커 김윤찬 요거를 이제 붙여가지고 여기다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올리면 이제 쭉 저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드디어 기나긴 모파뉴스 제작기의 여정을 마치겠습니다. 우선 앵커멘트를 따는 것부터 직접 촬영을 나서고 편집에 이르기까지의 전 과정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앞으로 올라오는 위클리 모파뉴스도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이제 마저 편집의 세계로 떠나야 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